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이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회비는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어, 오늘은 네, 좀 대박을 터뜨렸고요. 오늘 한 십사 퍼센트 예, 수익을 냈습니다. 네, 뭐 매일매일 큰 수익을 터뜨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laughs> 그렇지만 이제 음, 또 매일 이렇게 뭐 좋은 수익을, 어, 또 내기는 힘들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또 꾸준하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 내다 보면은, 어, 또 이렇게, 어, 대박이 터지는 것이죠. 네, 저번 주에도 한 십오 퍼센트, 어, 제가 또 대박 한번 터뜨렸었죠. 어, 그리고 또, 어, 이제 요번 주 첫 월요일 날 또 십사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내가지고 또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이 종가 배팅을 또 이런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예, 종목을 드리면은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또 이제 시간이 좀 한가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어, 장중매매, 장중매매를 참여를 하셔서 같이 이렇게, 어, 또 매매를 하면은 네, 굉장히 또 수익이 극대화 되겠죠. 네, 이 장중매매 같은 경우는 성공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돼요. 이, 음, 굉장히 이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장중매매는 뭐 이제 큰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뭐 일 퍼센트만 먹어도 좀 비중 베팅을 좀 해서 좀 세게 먹는, 네, 그런 방식으로, 어, 좀 수익을 극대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네, 그래서 이 직장인분들은 이 종가 베팅만 하시면 돼요. 그 종가 베팅만 해도 수익이 잘 나요. 그리고 좀 한가하신 분들, <laughs> 그런 분들은 종가 베팅하고 장중매매 같이 하시면은 아주 이렇게 또 수익 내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시죠? 또 옆집애랑 이렇게 같이 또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예, 누가 압니까? 그죠?
네, 뭐 저도 항상 생각하지만은 이 뭐 수익이라는 것은 어, 이런 매일매일 꾸준히 나, 나는데 잘 나요. 수익은 잘 나는데 문제는 이제 그 물리는 종목을 얻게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저도 이렇게 손절선을 이렇게 매번 드리고 있지만은 또 확신을 갖고 드리기 때문에 뭐 조금씩 더 보는 게 있는데, 음, 네, 앞으로는 좀 칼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싶은 건 바로 칼 손절해야지. 자꾸 이렇게 어, 미련을 가지고 조금씩 더 보니까 <laughs> 그게 좀, 어, 안 좋은 결과를 갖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확실하게 좀 이렇게 아니다 싶은 건 좀 칼 손절하고 또 어, 수익이 좀 줄어들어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네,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볼게요. 네, 오늘, 어, 옆집형이 말한 그 자리까지 왔죠? 네, 뭐 조금 모자라긴 한데, 그죠? 조금 모자라긴 해요. 그죠? 이 상태를 보면은 여기서 요까지 조금 모자라긴 하지만 이 정도면 다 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 온 거나 마찬가지다. 네. 뭐 내일도 그렇게, 어, 상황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이미 이제 이 전고점 부근까지 왔기 때문에 조정을 좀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 여기를 강하게 뚫고 나가면은 또 뭐 상승이 지속될 수도 있겠지만은, 어, 강하게 뚫고 나가지 않는다면은 어느 정도 조정이, 어, 올 수가 있다. 조정이 올 수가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뚜껑 열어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네. 오픈베이스, 예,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티 보안 테마인데, 어, 지금 요 위에서 보면은 이 백이십일 선이 위에서 딱 저항대로 가로막고 있으면서 못 올라가게 막고 있죠. 여기 올라가면 두드려 맞고 빠지고, 여기 또 올라가면 두드려 맞고 빠지고, 지금 계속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도 이 급격하게 빠졌죠. 이 백이십일 선 밑으로 급격하게 빠지면서 또 저점, 저점이 이렇게 슬슬 올라가기 시작하죠. 저점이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많이 올라가면 이 백이십일 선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미 여기까지 올라갔었죠. 네, 올라갔었고, 어, 여기서 또, 어, 여기 대부분 이제 반등을 주게 되면은 여기 이런 육십일 선까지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진짜 크게 가면은 여기 백이십일 선, 요 진짜 크게 한번 갔었던 거죠. 여기까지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그걸 봐야죠. 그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상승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전고점을 뚫어야 되죠. 전고점 뚫어야지 상승을 하지. 그죠? 전고점 뚫고 상승하면서 이 백이십일 선을 뚫어줘야 된다. 아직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게 안 되고 여기서 그냥, 어, 올라가도 음봉으로 된 상태고 거래량도 시원찮아. 그러면은 여기 백이십일 선에 두드려 맞고 하락, 요렇게 될 가능성이 커 보이죠. 네, 주봉에서는, 어, 모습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그죠? 이 저항대를 다 돌파하고 갭으로 좀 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어, 여기서 과연 이 살아나갈 수 있을까? 네, 그런 게 조금, 네, 그렇게 보이고, 음, 네, 월봉에서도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죠? 상승, 조정, 그리고 다시 상승으로, 어, 이어지는 패턴, 그리고 이 여기서 오월선과 시월선을 조인했죠. 그리고 여기서 살짝 갭으로 뜬 상태인데, 안에 기침이 나올락말락 자꾸 그러네요. 예. 중요한 것은 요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냐 못 가냐, 여기에서 서, 이 승패가 갈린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를 이렇게 뚫고 나가면은 살아날 가능성이 크고, 여기를 뚫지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린다. 그러면 월봉에서는 다시 음봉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큰데요. 근데 지금 뭐 작품은 잘 만든 상태예요. 그죠? 작품은 잘 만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백이십일 선만 뚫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상태가 좀 좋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산중공업. 네, 두산중공업 보면은 뭐 유월 달에 크게 상승을 좀 했었고, 그리고 또, 어, 저점이 이렇게 됐다가 또 저점이 좀 높아졌죠? 여기서 한번 전고점 돌파하고, 그리고 다시 또 떨어졌다가 여기서 저점을 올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 뭐 지금 자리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 저항대를 이 전고점 자리죠. 전고점이면서 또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런 저항대가 바로 머리 위에 있어요. 이거 아무래도 돌파하기가 힘들어 보이죠. 이 돌파 못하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하락한단 말이야. 주봉에서도 지금 이런 시가, 뭐 시가 자리 이탈은 안 했어요. 아직, 아직 살아는 있는데 크게, 어, 이 상승할 것 같아 보이지 않는다. 이, 이 상승 조정 그리고 다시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락으로 가고 있는 중이다. 이 하락으로 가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거잖아. 이렇게 상승하는 거라고 이렇게. 여기서 상승하면 이게 상승하는 거예요? 아니란 말이에요. 하락에 의한 반등이란 말이에요. 월봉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 양봉이 돼서 양음양, 그리고 여기서 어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자리인데, 어 일봉상 여기를 뚫어주느냐, 이 뚫어주면 얘기가 틀려지겠죠. 아무래도 전고점 돌파하면서 또 여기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빡 뚫고 거래량 증가하면서 빡 뚫고 올라간다. 그럼 또 한번 살아날 가능성을 또 조금, 어, 엿볼 수 있는데, 이렇게 못한다, 이렇게 안 된다, 그리고 다시 하락한다 그러면은 이게 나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록뱀 미디어, 네, 초록뱀 미디어 제 개인적으로 이 좋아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 초록뱀 미디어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상승을 크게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또 상승해서 요까지 찍었잖아요. 요까지 찍었잖아. 그죠? 떨어질 때는 어떻게? 고점이 낮아지죠. 근데 이 정도 이제 내려왔으면은, 이 정도 내려왔으면 많이 내려온 거 아닌가. 이 뭐, 요, 요런 데서는 이제 한번 사볼 만한 자리죠. 그죠? 어, 주봉에서도, 어, 지금 뭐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자리인데, 지금 자리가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좋은 자리는 아니고, 이게 지금 하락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 자리예요. 하락이 지속되면서 반등이 나오는 자리란 말이에요. 여기도 하락이 지속되면서 반등이 나오는 자리다. 아직까지 확실하게 뭐 상승을 하겠다 그런, 그런 의지는 없어 보여요. 네, 그리고 지금 양음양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음, 한 요런 자리에서 이제 요런 자리에서 더, 어, 크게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 그, 그, 그 얘기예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초록뱀 미디어, 예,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락하면은 또 매수를 해볼 만한 그런, 어, 종목이니까요. 네, 코이즈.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이 눈치 빠른 사람들은 다 털고 나갔는데 그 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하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 라고 방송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털고 나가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살짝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살짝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여기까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반등이 이게 다일 수 있다 그랬죠. 반등이 이게 다일 수가 있다. 그러면 이거 다음에 이렇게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랬어요. 그죠? 계속해서 지금, 어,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 이게 또 여기 오천 원, 오천 원 부근까지도, 어, 하락할 가능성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뭐 주봉으로 보면은 이 좋아 보이지만은 결코 좋은 자리가 아니다. 이거 월봉에서도, 월봉에서도 보기에는 엄청 좋아 보이지만은 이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삼성중공업. 이 삼성중공업 보면은 너무 이 가-, 뾰족뾰족한 게 너무 가파르죠, 이게. 약간 촛대바위 같다. 촛대바위, 이거 동해바다에 있는 그 촛대바위 같단 말이에요. 그죠? 뾰족뾰족하고, 요, 요렇게 뾰족뾰족한 차트는 못 써요. 이런 건, 어, 상승을 하더라도 급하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도 급하게 하락하기 때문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애들이 생기는 거예요. 보세요. 상승할 때 급하게 상승하죠. 하락할 때도 급하게 하락한다고. 이런 종목들은 수익 내기가 힘들다는 거. 저점. 살짝 더 밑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반등.
저점 올라가고 여기서 여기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뚫고 올라갈 수 있겠어요? 거래량도 점점 희마리가 없죠. 희마리도 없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기가 쉽지 상승하기는 힘들단 말이에요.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깊은 하락, 반등, 하락, 반등. 여기서 어, 상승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락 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커 보이고, 월봉에서도 보세요. 이 이십월선이 마지노선인데 여기를 이탈해서 양봉이 나왔어. 왜 양봉이 나왔어? 이거는 깊은 하락을 하니까 반발심에 의해서 양봉이 나온 것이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는 음봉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음양음으로 바뀔 가능성이 크다. 팬오션. 네, 이 팬오션 뭐 끝도 없이 상승을 좀 했네요. 이 참, 어, 이 팬오션으로 수익 내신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요 자리, 요런 자리, 뭐 이, 한 요런 데부터 계속 상승을 했으니까 뭐 수익인 분도 있겠지만은, 이제 요 자리부터는 더 떨어지지 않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박스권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은 에너지를 응집하고 있다. 여기서 다시 반등을, 어, 좀 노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주봉에서도 지금, 어, 여기서 깊은 하락, 그리고 좀 옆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분위기. 근데 이게 상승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상승을 한다는 게 아니라 계속 상승을 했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하락으로 접어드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하락이 길잖아. 하락이 기니까 짧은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야. 짧은 반등이. 그러면 한 오월선까지 반등 나오면 어떻게 돼? 육천 원까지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 반등 나오면 어떻게 해? 그 다음에 다시 또 하락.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카카오. 근데 개인적으로 이 카카오는 음, 좀, 좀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카카오로도 수익을 많이 냈었죠. 특히 카카오 게임즈, 그걸로 이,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나게 해드렸는데, 뭐 여기까지 보면은 끝도 없이 올라갔던 종목인데 지금 좀 뭐 떨어지고 있죠. 각종 규제 그런 거로 인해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됐는데, 어, 지금 뭐 저점은 좀 올라갔죠. 저점은 조금 올라갔어요. 이제 어, 딴 거 다 필요 없어. 이제 이 뭐 어떤 호재가 있고 뭐가 있고 그딴 거 생각하지 마요. 그런 그딴 거 생각해봤자 사람이 사람을 사람의 마음을 요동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 이, 이 주가가 지금 상승하고 있냐 하락하고 있냐 그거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 어떻게 하냐? 그걸 이제 전고점을 돌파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전고점을 돌파해야지 주가가 상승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호재가 있고 뭐 그거 그런 거 나오면 올라갈 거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걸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주가가 떨어질 때도 팔지를 못해. 왜? 이걸 호재가 곧 있으면 나올 텐데? 호재가 곧 있으면 나오는데 이 주가는 자꾸 떨어지고 있는데 나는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안 팔, 안 팔아! 이런 생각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트만 보고